격언으로 구성된 잠언은요, 신자들의 삶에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신실한 삶이고 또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정직한 삶입니다. 잠언은 이러한 삶을 가리켜 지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지혜를 소유한 사람들의 풍성한 은혜가 무엇인지, 반면에 지혜를 무시하고 스스로 지혜자라 말하는 사람들의 결말이 무엇인지를 그 대조를 통하여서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잠언의 말씀들을 묵상하고 읽으면서 아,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는 정도의 묵상으로 마칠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지혜자가 되어서 망하게 되는 길이든지, 혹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을 사는 지혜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길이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결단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도 이 두 가지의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세 가지 정도의 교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가정을 세우는 것은 보화가 아니라 지혜와 정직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우리 1절과 11절 말씀 두 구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11절입니다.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아멘. 잠언서에서 줄곧 말하고 있는 지혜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입니다. 그렇게 볼 때 1절과 11절 말씀을 종합해 보자면 이렇게 의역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정직한 삶은 가문을 일으키는 지혜이지만 악한 삶은 집안을 망하게 하는 어리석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지혜는 가정을 세우지만 어리석음은 가정을 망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가정을 세우는 지혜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자녀를 위해 무엇을 물려줄 수 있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자녀를 좋은 대학에 보내고 많은 재물, 많은 돈을 물려주는 것이 가정을 지키고 세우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것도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을 통해서 가정이 세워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높은 학벌, 많은 돈, 높은 지위를 가지고도 불의한 일을 저질러서 그 가문이 몰락하게 되는 일들을 우리는 수차례 보아오기 때문입니다.
학벌과 재물로 스스로 지키려 하기보다는 오히려 가정을 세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알고 인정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려고 할까요? 가정을 세우고 가정을 흥하게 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 정직하고 의로운 삶, 부모 세대에게 이와 같은 지혜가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가문을 세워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흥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정예배 챌린지 3주차가 이번 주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 이 믿음을 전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부모 세대가 이와 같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정직한 삶을 통하여서 우리 자녀들이 옳은 길로 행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지혜로운 사람은 죄를 경계합니다. 우리 함께 9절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아멘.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긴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죄라는 단어는요, 속건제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속건제는요, 제사 중에서 상대방에게 피해를 끼쳤을 때에 그것을 배상하는 것과 관련된 제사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심상히 여긴다는 것은 그러한 배상과 제사에 대하여 비웃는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피해를 끼친 상대방에게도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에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도 가볍게 여기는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구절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미련한 자는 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 화를 당하지만 정직한 자는 거짓을 비롯한 죄를 경계하기에 은혜를 입는다. 죄는요, 가만히 들어와서 얌전하게 떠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죄는 그 사람을 더럽히고 마침내 그 인생을 파괴합니다. 뿐만 아니라 죄에는 그에 따른 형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그 죄를 경계하느냐, 미련한 자와 같이 그 죄에 대하여 심상히 여기느냐, 이것은 한 사람의 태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16절 말씀 보시면요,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스스로 믿는다는 것은요, 경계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방자하기 때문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어리석은 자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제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잠시 내가 죄에 머물러 있다 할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죄에서 떠날 수 있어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스스로 믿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생각해 볼 때에 점점 죄에 대하여 심상히 여기는 태도가 만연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대 문화를 빙자하여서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하면서 죄에 대하여 방관하고 죄에 대하여 관대하고 죄에 대하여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혜로운 자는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수록, 하나님을 경외할수록 죄에 대하여 민감하게 반응하며 악을 멀리하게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를 가벼이 여기는 이 시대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선언하며 그것을 마음 아파하고 민감하게 경계할 수 있는, 민감하게 죄에 대하여 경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즘 나는 죄에 대하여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지, 혹은 죄에 대하여 심상히 여기고 있는지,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의 영적 상태를 민감하게 돌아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교훈은 지혜로운 사람은 들리는 말을 경계합니다. 우리 함께 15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아멘. 어리석은 사람은요, 들리는 모든 말을 사실로 믿어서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또 그에 따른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들리는 말을 경계하여서 행동의 실수를 막는다라고 볼 수 있죠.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인터넷의 발달, SNS의 발달로 인해서 그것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분별할 새도 없이 끊임없는 정보가 쏟아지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사실도 있지만 검증되지 않은 잘못된 정보도 있습니다. 심지어 왜곡된, 악의적으로 왜곡된 정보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온갖 말을 믿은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그릇된 행동을 불러오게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들리는 많은 말들을 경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가 만연하고 또 거짓말이 난무하는 시대입니다. 많은 말들이 쏟아지는 이러한 시대에 오히려 고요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정보가 쏟아지고 많은 말들이 쏟아지는 이 시대 가운데 오히려 나는 고요한 시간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지혜가 우리의 삶을, 우리의 행동을 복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물들지 않는 지혜, 또 이 시대를 깨우는 지혜를 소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세 가지의 교훈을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 우리의 가정을 세우는 것은 금은 보화가 아니라 지혜와 정직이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죄를 경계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많은 말들을 경계하여 그 행동을 차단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지혜를 소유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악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경계함으로써 우리의 삶이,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며 또 우리의 행동이 많은 말들에 지배되거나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귀히 깨달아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는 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